네. 우리 지난주 예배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살펴봤어요. 자, 예배 드림에 있어서 뭐가 필요해요? 우리 지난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예배 드림에 있어서 뭐가 필요해요? 자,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를 통해서 예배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예배의 장소가 중요한 것도 아니고 예배에 임하는 우리들의 신분과 자격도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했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배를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자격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확, 거기에 그것을 확신하는 예배자가 하는 말씀을 나눴었어요. 자, 오늘 예배에 대한 두 번째를 함께 살펴봅시다. 자, 첫 번째는 여기에 대해 아까 우리 서론에서 얘기했던 확신하는 예배자가 되라고 나눴어요. 우리 두 번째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자, 오늘 본문 다시 한번 봅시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합니다. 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게 뭐예요? 성령과 예수님을 믿는 믿음. 자, 우리 친구들만 자, 영과 진리로 드리는 것을 강도사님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람. 네. 눈만 꿈벅꿈벅 <laughs> 꿈벅꿈벅. 네. 쳐다보지도 않죠. <laughs> 자, 이렇듯 대부분의 사람들이 쉽게 설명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모르니까. 자, 오늘 본문을 좀 더 이해하기 쉽도록 다른 번역본을 가져왔어요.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으로 우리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여러분들 목소리로 다 같이 시작!
자, 하나님께서 어떤 예배자를 찾으신다고 해요? 단순하고 정직하게 있는 모습 그대로 예배 드리는 사람을 찾으신다고 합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것. 제가 색깔 표시해둔 부분, 단순하고 정직하게 있는 모습 그대로. 자, 우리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볼까요? 네. 에이든 토저 목사님이 예배인가 쇼인가 라는 책에서 예배가 주님을 향한 예배가 아니라 쇼와 공연이 될 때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하는 게 아니라 사람에게 향하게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드러나야 할 때 사람이 드러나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할 때 사람의 솜씨가 드러나게 된다고. 그, 그때가 되면 그것은 예배가 아니라 매주 드리는 우리가 기뻐할 쇼가 된다라고 합니다. 이해가 돼요? 이해가 돼요? 있는 모습 그대로 거짓되고 꾸며진 예배를 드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마치 배우가 연기를 하듯이 각본대로 움직이는 마음이 담겨지지 않은 공연이 된다라는 거예요. 무엇이? 예배가. 예배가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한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 한번 봅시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라고 합니다. 자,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지 않는 이들의 모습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그의 마음의 중심이 어떠한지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입술로는 나를 찬양하고 기도도 하고 말씀에 아멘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안에 무엇이 없다? 나를 향한 마음이 일도 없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멀어져 있다. 예배가 아닌 쇼와 공연을 하는 배우와도 같다라는 말씀이에요. 자, 구에 이러한 공연처럼 예배를 드리는 한 사람을 찾아봅시다. 누가 있을까요? 누가 있을까?
가인. 하나님께서 가인의 동생이었던 아벨의 예배는 받으세요. 근데 가인 예배는 받지 않으세요. 가인의 예배가 예배의 형식은 갖춰져 있지만 마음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진 쇼와 공연이 공연처럼 하나님께 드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아벨은 자신이 직접 기른 양의 첫 번째 새끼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리고 가인은 자기가 네, 기른 그 곡식 중에 얼마를 하나님께 드린다. 누구의 제사만 받았다고요? 아벨. 첫 새끼라서 받았을까요? 아니면 저처럼 야채 싫어하고 고기만 좋아해서 네, 어차피 받는 거 고기면 오히려 좋아 하면서 받으셨을까요? 아니죠. 예배 드리는 자의 마음을 보셨다라는 거예요. 가인이 드린 예배에 진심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너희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고 있니? 마음을 담아서 정직하게 있는 모습 그대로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니? 잘 갖춰진 환경이 예배의 기준이 되어서는 안 돼요. 더 좋은 환경, 더 좋은, 네, 더 나은 환경이면 좋죠. 시설도 빵빵하고 뒤에 막 엘이디 깔려있고 그런 예배면 너무 좋죠. 그런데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예배를 잘 드리고 못 드리고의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 나의 예배를 지금 이때 받기를 원하신다가 기준이 되면 어디서 예배를 드리는지 중요하지가 않죠. 신분이 중요하지가 않죠. 내가 지금 이곳에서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릴 때 그러한 예배자가 되라는 말씀입니다. 자, 우리 다음 세 번째 봅시다. 세 번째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자, 우리가 이 한 사람의 예배자를 좀 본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한번 봅시다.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신 후에 그곳에서 잔치를 열도록 하셨어요. 그때 마리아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무엇을 해요? 마리아가 뭐예요? 자신의 전부와도 같은 비싼 향유를 깨트려서 예수님의 발에 부어요. 그리고 자신의 머리로 이렇게 닦습니다. 이러한 마음, 이러한 마음을 담은 예배자가 있을까 싶죠. 자, 저 향유, 이 여자가 가치를 몰라서 깨트렸을까요? 나에게 필요 없으니 깨트렸을까요? 이 향유의 가치를 모든 사람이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른 복음서에 보면 제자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그것을 깨서 예수님의 발에 부을 수 있냐고. 그것을 차라리 팔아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게 더 낫지 않냐. 어떻게 그럴 수 있냐. 그만큼 엄청난 가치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인은 자신의 그 몸 깨트려서 주님의 발에 붓습니다. 자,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 더 바랄 것이 없다. 내가 생각하는 이 가치 있는 것을 깨뜨리지 않았다면 내 인생에 잘 활용을 했을 거예요. 지금보다 더 나은 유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이걸 도구로 사용을 했겠죠. 예수, 근데 예수님을 만났다는 그것만으로도 자신의 전부와도 같은 것을 깨뜨려서 예수님께 드렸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난 이 순간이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감격스러운 이 순간, 내가 드릴 수 있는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리겠다라는 마음, 다 쏟아붓겠다. 그 마음으로 향유를 드린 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예요? 자, 이제 중이들 힘든 시기를 이제 네, 시작을 합니다. 자, 중이들 격동의 시기를 보내요. 우리 중삼들 점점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고일 마음이 무거워져요. 고이 아, 큰일 났다. 고삼 어, 입시가 코앞이다. 자, 문어봐요. 표정만 봐도 절망의 순간에 네, 우리 고삼들 표정만 봐도 네, 절망을 느끼고 있어. 고삼이 되면 왜 죽어라 공부를 할까요? 우리 은찬이 새벽 다섯 시까지 공부하다 왔대요. 밤새도. 왜 죽어라 공부를 해요? 왜? 왜 그렇게 밤을 새면서 공부했어? 대학 입시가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걸 모두가 알고 있기 때문에. 자, 근데 다르게 생각해서 그래서 신앙이 무너지고 믿음이 무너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멀어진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삶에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한 해를 보내고 있다면 그게 정말 기쁜 삶일까요? 여인은 그러지 않았어요. 힘든 노동을 통해서 값비싼 향유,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자신의 인생을 위해서 그것을 사용했겠죠. 근데 예수님 만나는 그 순간, 이 순간이 이 땅에서 내가 살아가는 것, 모든 것보다 더 가치 있음을 여인이 알고 그렇게 드렸다라는 것. 우리가 매주 예배를 드릴 거잖아요. 매주 이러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면 충분합니다. 그 고백이 여러분들 마음에 매 주일마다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면 좋겠어요. 그것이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것. 우리의 몸과 마음이 따로 있는 예배가 아니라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안다면 정직하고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드리는 예배가 되지 않을까요? 자, 우리 구약의 제사 한번 드려봅시다. 자, 우리 회장님 잠시 나오세요. 우리 회장님. 자, 나는 은호에게 악감, 악감, 감정이 있다 하는 친구. 자, 지원자. <laughs> 네, 오세요. <laughs> 자, 자, 지금부터 우리 회장님은 네, 은재 오세요. 잡을 거예요. 네, 이 시간 네, 제물입니다. <laughs> 제물이에요. 네, 열심히 끌고 온 제물이에요. 자, 이 시간 양이 되는 거예요. 자, 제가 잡지 않아요. 자, 자, 이게 칼이라고 생각하고, 자, 이 시간, 자, 잠깐만, 네, 제물이 되세요. 자, 은재 일로 오세요. 자, 여기 미간을 정확히 찌르면, 네, 네. <laughs> 오, 은, 은재 표정이 바뀌었어요. <laughs> 네, 정확히 찌르면, 자, 너에게 오 초 동안 도망갈 기회를 주겠습니다. <laughs> 자, 자, 이렇게, 자, 자, 오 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이 제물을 잡아야 은재가 깨끗해지는, 깨끗해짐을 받는 거예요. 알겠죠? 자, 자, 갑니다. 오, 사, 삼, 어. 자, <laughs> 자, 고생했어요. 감사해요. <laughs> 자, 이렇게 제물 잡는 게, 자, 제물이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네, 저렇게 피한단 말이에요. 근데 제물을 잡아야 하는데 제물이 가만히 있지 않아요. 동물이라면 소리를 내겠죠? 뭐 개라도 멍, 멍멍 하면서 자기 살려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겠죠.
근데 제물을 죽여야 해요. 왜? 그래야 내가 깨끗함을 받으니까. 내가 정결해지기 위해서 죽여야 돼요. 내가 기른 제물을 죽여야 해요. 그러면 어떨까요? 땀범벅이 되고요. 피범벅이 돼요. 찌르면 그냥 네. 찌르면 피가 팍 튀겠죠. 이게 구약의 제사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그게 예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없다면 여러분들이 매주 이렇게 제물을 끌고 와서 땀범벅이 되고 피범벅이 되는 채로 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여기는 피바다가 되겠죠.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너무나도 편하게 예배를 드리고 있죠. 추우면 히터를 틀고요. 더우면 에어컨을 틀고요. 이렇게 시스템이 갖춰진 곳에서 아무런 노력 없이 편안하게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자, 그런 여러분들의 모습을 한번 봅시다. 찬양할 때 마음도 없고요. 말씀드릴 때 이겨, 네, 졸음을 이겨내기 위해서 네, 겨우 버텨내고 있고요. 세상을 살아갈 때 아무런 노력 없이 은혜 없이 한 주를 살아갑니다. 우리가 구약시대에 태어났다면 이미 다 죽었겠죠. 우리 희생제물 안 잡아도 되잖아요. 은호를 죽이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러니 찬양할 때 막 여러분들이 땀범벅 되도록 막 찬양하라는 게 아니에요. 입술을 열어 찬양 좀 하고요. 마음을 담아서 예배 좀 드리자. 이것도 어려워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주님께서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을 찾으세요. 향유를 드린 여인처럼 이보다 더한 것은 없습니다. 주님께 예배 드림이 내 안에 가장 큰 기쁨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을 찾고 계세요.
그 주님이 찾으신 예배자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집에 갈 때, 아, 나 정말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렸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하고 함께 기도합시다.